어 뭐야? 야 여기 흔들려. 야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흔들려? 아 이거 바들바들 떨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있잖아. 나는 개멍청이야. 낮에 갔던 길은 밤에 못 가 개멍청이야.
<laughs> 달랑달랑 달랑달랑.
우리 집 강아지도 나보다는 길을 잘 찾아. 나는 우리 집도 못 찾아가 개멍청이야.
레디 레디 다 레디.
나는 필치에다가
아빠 곰 엄마 곰
어, 나 흑우인데,
몸치.
애기 곰.
흑우?
형, 형 말할 때마다 고개 흔들리면 그 곰이 말하는 것 같아.
아, 진짜?
<laughs> 어, 어 근데 이거 스프링필드 난 조준력 좀 좋은 것 같은데?
어, 총소리 난다. 좀 멀리 계시.
경험치 경험치
어, 뭐야. 바로 앞에 있었네.
어디?
내 바로 앞에.
어디 쪽이요?
밑에, 밑에. 아까.
여기, 여기. 계단 밑에. 어, 위에도 한 명 있는데? 밑에 한 명. 다리 바로 밑에.
뭐야, 서로 다른 팀인가 보다, 쟤네.
하나 컷.
끼리야 두 팀이야.
응.
나 뒤로 좀 더 뺄게. 다리 밑에 하나 있어, 조심.
컷.
나이스.
나이스.
잘 썼는데.
다 잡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두 명, 두 명.
두 명 더 있어요.
나 빼고, 빼고, 오지마, 오지마. 거기서 봐줘, 나 봐줘.
내 쪽 발소리. 좀비인가?
있어, 내 앞에 있는 것 같아. 잠깐만.
이쪽인 것 같은데?
싸우지 마. 싸우면 안 된다, 지금. 오케이.
온다, 온다. 방금 발소리 들렸는데?
누나 쪽에서?
내 건너편 쪽에서 나는 것 같거든? 좀비가 아니라면?
내가 이쪽에서 어그로 끌어볼게, 뭐.
아니, 좀비인 것 같기도 한데.
누나, 내 쪽 보이지? 여기 보이지, 나?
음, 너 보여.
이쪽 보고 있어줘. 여기 있다.
거기 있네.
뭐야?
로메로.
컷.
나이스.
어디서 로메로로, 이씨.
제 공중, 공중에 떴는데?
실련님 살릴게, 그러면.
아니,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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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한 명 더 있어요, 한 명 더 있어요.
로메로 한 발 끝나면 끝이지. 어디서 까불어.
이쪽 발소리.
확인. 백업감. 위에 소리, 아래 소리.
아, 내 쪽 말고 요 앞에, 앞에.
이거 살릴게, 그러면. 형, 그 자리에서 치료해. 그냥 그 자리에서 치료해.
여기 막다른 길이고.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줘, 이쪽으로 와줘. 시체 태우자. 오케이. 이거 먼저 태울게.
응.
어,
올라간다, 내가.
올라가.
따라와.
오케이.
나 이쪽 사다리로 올라가는 중.
확인.
아까 시체 하나가 어디 있었어?
시체 하나? 잠시만. 끝인 것 같은데? 끝이다, 끝.
얘까지 셋 아니었어?
어, 여기까지 셋이야. 시체 먹자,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지금 보스방에서 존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응. 그러겠다.
근데 하지만 우리 새로 생 능력을 한번 써봅시다. 다크 사이트 쓰면서 가면 소리 들리잖아.
아직 거리 좀 있어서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니면 보스 소리도 안 들리잖아, 그치?
어.
잡고 vanishing 안 해도 소리 안 나나? 보스 죽고 나면 아까 소리 안 나던데.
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소리 들려.
봤어?
존나 크게 들려. 어, 존나 크게 들려. 존나 크게 들려, 속삭임.
뒤로 좀 빼?
아, 이렇게 들리는구나. 그러니까 예전에는 원래 샤, 샤 이랬잖아.
응.
근데 가까이 가니까 샤, 와, 라, 샤, 막 이래, 막. 아, 지금 좀비네. 아, 사람 앞에 있다.
어, 앞에 있네. 소리 나네. 응.
쏘잖아, 쏘잖아.
어,
싸우네, 지금.
우리 쏜 거 아니야?
저기 있다.
우리 쏜 거 아니에요.
이쪽에, 이쪽에 뛴다.
하나 컷.
아, 나 쏜다, 나 쏜다. 나 피 한 칸.
아! 한 대! 한 발만 쏴! 한 발만 맞춰!
죽였어.
한 발만 맞추면 돼.
잠깐만, 나 피 한 칸이야.
앞에 또 있네.
어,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야. 한 마리 끝이 한 마리. 백업 가, 백업 가. 형 쪽으로 갔다, 형 쪽으로. 아, 그. 오케이, 앞에, 앞에, 앞에. 한 마리. 걔가 끝이야. 걔가 한 마리야. 끝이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진짜 걔 구데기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천천히 해, 천천히. 누나 치료부터 해. 괜찮아, 천천히 해. 이 대 일이야.
어.
살짝 간다. 나이스.
뺐어, 뺐어.
음. 누나 피 채워도 돼.
어. 걔 집 뒤에 숨어야겠다.
또 개구멍에서 있었는데.
어, 위험하다, 좀.
바깥이었어요? 내리막?
예, 밖에 있어요.
앞에 형 앞에 형 앞에.
컷!
나이스.
나이스.
수류탄으로 어그로 빼고 너무 좋았다. 어, 수류탄으로 어그로 뺀 거 너무 좋았어.
이거 끼리 아니네? <laughs> 끼리인 줄 알았네.
<laughs> 너무 좋았어. 나, 어, 나 앞에 있어 저기.
<laughs>
어, 이 한번 써봐. 다크 사이트 사람 있나 없나 소리 들릴 수도 있으니까. 어, 근데 패치 이거 나이스인 거 같은데 써보니까.
총? 그냥 엘알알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그
총.
소리 말하는 것 같아요, 소리.
어, 근데 소리 또 센데?
음, 보스 있어서 나는 소리 아니야?
아, 그런가? 보스랑 가까워서 나는 소리인가?
어, 근데 목소리가 약간 두꺼워지긴 했다. 보스마다 다른 거야? 목소리가?
아니 아니.
졸라 목 긁는 소리 나는데? 평소에는 막 쉬 이러면은 지금 <laughs> 이러는데?
<laughs> 에?
<laughs> 아, 개.
<laughs> 진짜야. 지금
뭐야? 어, 너무 무서워. 소름 돋았어 방금.
왜?
왜?
어, 나 쏜다, 나 쏜다.
총소리 들렸어 근데?
있네. 또 있다.
아, 아파요.
한 대 맞췄다.
<laughs>
와.
어, 야. <laughs>
왜 다 죽었어?
좆됨. 응.
나 잼통 꺼내다 죽었어.
그래 밖에서 죽었어?
옆에 벌레통 있어, 조심해.
아우, 내가 이를 썼잖아. 그럼 상대방한테도 들리고 나한테도 들려. 쓴 사람도 들리고 상대방도 들려.
야, 근데 내가 아까 화난 목소리 난다니까 누가 비웃었어. 엎드려.
아니 아니 누나가 이래가지고.
<laughs> 내가 말했잖아. 평소에는 이러는데 걔가 이렇게 했다니까 <laughs> 진짜로.
<laughs> 와우.
뭐야.
가봤네. 바로
바로 앞이다 근데.
바로 앞에네.
앞이네.
일단 이쪽으로 붙을게 나.
응.
응.
어머 할게, 어머 할게.
오케이. 갑니다.
나 뒤에 집에 붙었어.
어. 얘네 못 나오게 더 깔게 여기다.
어.
내 쪽 붙어줘.
나 반대쪽으로 잠깐 도는 중. 잠깐만 기다려.
이쪽이야.
나 네 뒤쪽.
깔았어?
어, 여기다 하나 더 깔게. 여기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디 어디?
컷.
잡았어?
어, 한 마리 잡았어.
일 층이었어?
어, 일 층.
야, 뭐야, 내 뒤에. 내 뒤야, 밖에. 숲 쪽.
네, 봤어요.
빼, 이따 빼.
아, 피치는 좀 수류탄 같은 거 던져주라, 있으면.
잠깐만, 잠깐만. 내가 던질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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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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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한 발에 컷.
나이스.
계속 쏘는데? 아직 있는데? 밑으로 내려가야 돼.
집안에도 하나 있다. 다른 팀이야, 이거.
집 안에?
어.
거기 그대로 있어요, 걔네들. 아까.
저기 있다. 아니네, 저거 좀비네. 저기 뒤에 있네. 여기.
아, 뭐야. 좀비였구나.
저기 둘 있어, 둘.
오케이, 확인.
아, 나 죽었다.
까비.
아, 뭐야. 저기 쟤 그건데?
살릴 수 있어, 살.
살리면 살, 뺄 수 있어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래 기다려봐, 형. 위에다 뿌리고 연막 다, 연막 다 까고.
살려, 살려.
연기 나오니까 이거 살리면 누나 뒤로 빼.
아예. 바로 빼세요.
어.
어머 할게요.
다른 팀이랑 싸우는 것 같은데 또?
나 내려왔어.
어, 싸운다, 싸운다.
네.
우리 뒤로 쭉 뺄까? 아예?
아니, 아니, 이거 꼽살 껴서 잡자.
어, 의학 소리 하나.
곱살 껴서 잡자고?
어.
그럼 붙어야지. 뭐야, 파리 누가 날렸어?
터진 거야, 폭탄에.
아, 진짜?
한 대, 한 대 맞췄다. 한 대 맞추면 되는데?
아, 안 맞아. 아, 열로 쬐는데. 이쪽으로 쬐는데.
어, 죽었다!
죽었어?
어, 죽었어. 의학 소리 들었어.
이쪽, 끼래, 이쪽.
오케이.
그 앞에 있어, 하나?
어.
걔 아마 피 채우고 있을걸? 걔 하나 남은 것 같은데.
같이 붙자.
아예 쭉 뺐을 수도 있어.
방금 치료하는 소리.
어, 뭐야, 이쪽, 이쪽 총 쏘는데?
여기 있다.
어, 나 맞았다, 안 돼.
야, 다른, 다른 애 한
컷.
또 있어.
명 더 있네, 그러면.
어, 하나 더 있어.
다른 팀 또 붙었어.
이쪽에서 총 쏴, 이쪽에서.
아! 여기 한 마리 더. 내 쪽에 한 마리 다 못 나가. 수류탄 있으면 까도 돼.
없어, 없어.
오케이. 나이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천천히, 천천히. 어, 다시 가, 다시 가.
하나 컷.
장전, 천천히 장전. 나이스, 잡아, 잡아. 나이스! 다 잡았어.
왜요?
다 컷, 다 컷. 이 두 팀, 세 팀.
다 컷이야?
어, 세 팀 다 컷.
예.
집안에 있는 애들 조심, 집안, 집안에 있는 애 조심해. 집안에 있는 거.
나 발소리 나는 것 같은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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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있어, 있어, 있어.
어.
아직 있어.
음.
한 명 더 있어. 폭탄 던졌어, 나.
저끼리 먼저 살릴게요.
예.
오케이.
어머 사격.
천천히 해. 빼, 빼, 빼도 돼. 싸우지 마.
그냥 쏜 거야, 그냥 쏜 거야, 일부러.
오케이, 확인. 내가 쐈어.
뭐야?
내가 미안해, 미안해.
깜짝이야.
피 채워, 피 채워.
이거 총알 다 채우고 다시 한번 가자.
폭폭폭!
폭, 폭 들어왔다.
괜찮아. 총알 채우고 내가 먼저 앞장설게.
너 피 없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제 시체 쪽!
한 대.
아, 뭐야. 아, 아, 왜 안 돼! 아, 수압이 왜 안 되냐고, 씨.
어디 갔지?
살려도 돼, 살려도 돼.
살리면 안 될 것 같아.
아.
아.
까비, 까비.
<laughs> 아, 이거 아깝다, 이거.
<laughs> 아, 시원하게 싸웠다. <laughs>
어. 와, 진짜 개난전이었다. 게임 개재밌다. 게임 너무 재밌는데? <laughs>
야, 집 안에 있는 애들 쟤네 뭐야? 이럴 거 아니야. <laughs>
그니까. 와, 세 팀이야, 세 팀. 몇 킬 했는지 봐야겠다.
육 킬, 육 킬?
<laughs>
오 킬.
오 킬 했어, 우리 토탈 오 킬?
어, 토탈 오 킬.
어, 쓴다, 쓴다.
오.
소리 엄청 크게 들리는데?
어.
이러면 더 가까운 거 아니야, 우리랑? 그럼 집 근처에 있나 보네.
예.
와, 지린다. 패치 지린다. 너무 좋다.
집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썼다.
그러니까 집 안에 있을 수도 있지. 뭐가 떠?
지금 이, 그 이 스킬 썼잖아, 쟤네.
나 안 들렸어.
썼어?
나 멀었어.
나도 안 들렸는데?
난 들렸어, 여기서.
응.
그럼 끼리 쪽 방향에
어, 나도, 들- 나도 들렸다. 들렸어.
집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그런가 봐.
나도 방금 들렸거든? 집 안에 있나 보다.
우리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어.
이쪽으로 일단 붙자, 그러면. 오케이?
일단 가까이 붙어.
그럼 창문 싸서 깨버려.
아, 붙어서 깨자, 붙어서.
어, 지금도 썼다. 지금도 썼다.
나 그냥 소리 낼게.
어.
지금도 쓴다.
어.
계속 쏜다, 계속.
내가 유리 깼어. 창문 안에 아무도 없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울타리 밖에, 여기.
저 밖에 있어?
저 사람인가? 좀비인가?
우리 같은데? 어, 뭐야?
어디야?
누가, 누가 나 쐈는데? 어디 쏜지 모르겠네.
집 안에서 맞았어요?
모르겠어요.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틈. 방금 끼리야 너가 썼어?
아니, 내가 안 쐈어.
그럼 이쪽에 쐈네. 갈대 맞죠?
내가 봤을 때 이쪽에 있을 때 아마.
음.
야, 까마귀 날려, 이거.
쓴다, 쓴다, 쟤네.
뒤인 것 같은데.
예.
번쩍인다, 총. 저기. 응?
한 마리 쐈어? 바로 앞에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밖에 있어, 밖에.
어, 뭐야, 내 앞에도 있네. 아, 야, 여기 둘 있어. 내 시체 쪽에 둘. 쟤 돌아서 잡으려고 돌았는데 새로운 팀 붙고 있어서 마주쳤어, 아예.
이게 아직 살아있어?
쟤네끼리 싸운다. 나 쟤네 일행인 줄 알겠다.
그런 듯.
살짝 살짝 붙자, 형.
어. 가고 있지, 너.
어.
콩이 시체 쪽, 그쪽으로 가는 거야?
끼리야, 너 거기서 살짝 오른쪽으로 붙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걔네 그 틈 쪽에 두 명 있었거든?
오케이. 누나 시체에서 소리 들려?
잠깐만. 내 시체 쪽에서 으!
들린다, 들린다.
이 소리 나는데?
예, 있어요, 사람 있어. 한 명 죽었어요.
발소리 안 나? 살짝 나, 저벅저벅. 조금 멀리서. 수류탄 소리. 발소리 좀 더 멀어졌다. 내 쪽 발소리. 어? 얘 두 대 맞았다.
컷.
나이스.
나이스. 한 명 더 있어.
혹시 모르니까 조심.
저 앞에 있어.
어, 한 명, 한 명 더 있어, 다른 팀.
내 앞에.
아니, 거의 잡았어, 내가.
그래?
어.
저쪽에서 폭탄 던진 건 뭐야, 그럼? 다른, 데, 다른 데서
그러니까 폭탄 정진에 한 명 있어.
그럼 아까 처음에 우리가 싸우던 애 안 죽었나?
누가 폭탄 던졌는데, 방금?
걔랑 싸우던 애, 도망치던 애랑 싸우던 애.
사람인 줄 알았더니.
근데 한 명 더 있는 것 같긴 해서 혹시 조심.
아, 여기 있다! 아! 그냥 있어, 형. 거기 있어. 그냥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내, 이제 얘네 다 클리어해 줄 줄 알고 올 거야. 그냥 거기서 보면 돼. 어, 그렇게 내 시체 봐. 걔네 올 거야. 그냥 기다려, 기다려. 백 퍼센트 올 거야.
한 명이야?
어, 한 명이었어. 어, 오지, 오지. 형, 왼쪽, 왼쪽 사운드. 오케이, 오, 오른쪽 다시 왔다.
온다, 온다. 콩님 시체 쪽으로 간다.
네.
오케이.
폭폭. 아, 뭐야.
아니, 시체 태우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반대쪽으로, 어, 앞에.
무슨 드론?
나이스.
죽였다.
컷, 컷, 컷!
근데 소리 하나 더 난 것 같은데? 소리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세 명이네! 형, 니트로 써, 니트로!
야, 씨발, 이거 세 명인데?
다 살렸나봐. 빼요, 빼요, 빼요. 갈대밭으로 빼요, 그냥.
아이고.
아.
아이고, 까비, 까비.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laughs> 야, 한 명이라며.
다 살리고 왔네.
<laughs>
아니, 한 명이었어. 어, 한 명이었어. 아, 야, 쟤네 세 명이었네. 살린 건가?
모르겠다. 끝났다.
아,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재밌냐? 아, 너무 재밌었어. 게임 진짜 오늘 역대급이었어, 역대급. 진짜 역대급이야. 와. 와, 진짜 역대급이다. 와, 진짜 갓겜각 나왔는데? 와. 아. 오늘 방송하는데 지렸다. 하. 유튜브 오늘 편집. 그래서 내일 올릴게. 구독 좀 해줘 얘들아. 아, 갓겜 되자. 아자. 아.